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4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사용하셔서 저와 함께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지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예레미야 43장 3절에서 45장까지입니다. 그리고 신약은 히브리서 8장입니다. 여기 43장, 44장, 14절까지는 우리에게 애굽에 있는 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의 운명에 관한 여호와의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이 이집트로 가기를 결심한 것을 어제 다루었습니다. 그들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운명을 어떻게 정했을까요? 여기에 11절에서 13절에 보면은 바벨론 왕이 이집트에 와서 이집트를 칠 것이고 이집트의 신들의 집을 불사를 것이며 이집트 땅에 태양의 전에 기둥들을 깨트릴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이집트에 내려가서 우상 숭배하고 이러한 죄에 빠졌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이렇게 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는 이집트에 대해서 한 가지 우리 그리스도인의 체험과 관련된 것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원래 머물러야 할 곳은 예루살렘인데 그들은 이집트로 내려가기를 결심합니다. 사실 어디에 있는가, 그 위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사탄이 타락한 것도 그 위치 이탈 때문에 그렇죠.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어디 위치에 있는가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거주의 경계가 있죠. 하나님 우리에게 정해준 경계는 세상이 아닙니다. 이집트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이집트에 우리가 머물 때 거기에 많은 환경과 그러한 환경과 문화가 우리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러한 이집트의 영역은 세상의 영역인데요. 세상 사람들이야 그 속에서 우상을 숭배하든 세상의 어떠한 죄 중에 즐거움을 즐기든 상관없죠. 그렇죠. 믿는 이들이 어디에 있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믿는 이들이 그 속에, 그 영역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위치적인 부분에서 반드시 합당한 위치, 합당한 영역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이집트에서 분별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는 이러한 부분에서 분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44장 15절에서 30절은 우리에게 예레미야와의 논쟁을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에 많은 이들의 논쟁이 나오는데요. 주로 논쟁이 뭐냐면 여호와의 말을 듣지 않겠다라고 백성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여호와께 그들이 분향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그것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집트 왕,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호브라에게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됩니다. 자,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방인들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세상에 파묻혀 살고 세상의 어떠한 성공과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사는다고 하나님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분별되지 않은 장소에 있을 때 결국 우리는 시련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믿는 이들은 거기서 분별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45장 우리에게 예루살렘의 함락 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개인 서기관인 바룩을 어떻게 구원했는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5절에 보면요, 그가 하나님이 그를 위해 대사를 행한다고 말하는데 이 대사는 그를 어떻게 구출한다는 걸 얘기를 하는데요. 생명을 얻기를 노략물같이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가 노략물은 전쟁에서 우리가 노략물을 얻죠. 그와 같이 그의 생명을 보존한다, 생명을 얻게 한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있는 사람이 돼야지 세상에 떨어져 내려가는 그런 사람이 될 때 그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말한 바룩이 돼야지 정말 유다에 남아있는 세상의 이집트에 빠진 사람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자, 히브리서 8장입니다. 히브리서 8장은 우리에게 8장부터 10장 18절까지는 언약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새 언약이 옛 언약보다 더 뛰어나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다룰 8장 1절에서 13절은 우리에게 더 뛰어난 언약을, 더 뛰어난 사역을 지닌 더 좋은 약속들로 세워진 더 좋은 언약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죠. 더 뛰어난 사역을 지닌 더 좋은 약속들로 세워진 더 나은, 더 좋은 언약입니다. 자, 여기서 먼저 한 구절을 읽어드리죠. 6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언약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 앞에서 더 좋은 언약의 약속입니다. 더 좋은 약속으로 세워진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먼저 우리는 이 더 좋은 언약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에서 어떻게 좋기에 더 좋은 언약입니까? 더 좋은 언약은 그 언약은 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더 좋은 법이라는 것인데, 그래서 로마서 8장에서 말한 더 좋은 법, 생명의 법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법 안에는 더 좋은 약속들이 있는데 그 약속들에 근거한 더 제정된 법입니다. 제정된 언약이죠. 주님을 찬양합니다. 생명의 영으로 제정된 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법은 이렇게 제정되었을 뿐 아니라 어떻게 완결됐냐면은 영원한 구속을 성취하신 더 좋은 희생제물이 거기 있고요. 양과 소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희생제물로 드려졌죠. 양심을 정결케 하는 그리스도의 더 좋은 피가 있습니다. 양의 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완결된 언약입니다. 죽으심으로 언약을 완결했죠. 그뿐만 아니라 이 언약은 영원하신 아들이 더 뛰어난 직분, 또 뛰어난 사역을 가지고 더 크고 온전한 장막에서 사역하는 사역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로마서 여기서 한 가지 지적하고 싶은 것은 로마서 히브리서 8장 10절에 하나님이 세운 더 나은 법, 더 나은 언약의 핵심인 이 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겠습니다. 8장 10절인데요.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여기서 내 법이라는 말이 원문에 보면 내 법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법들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마음에 기록한다고 말합니다. 생각이 먼저고 마음에 기록한다고 말합니다. 자, 우리는 이 구절이 예레미야 31장 33절에 우리가 하고 있는 예레미야죠. 언급되어 있다는 것을 알죠. 거기서 내가 내 법을 얘기할 때 단수로 되어 있는데 여기 히브리서에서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 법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한 법이 여러 법으로 확장되었다는 걸 말하죠. 로마서 8장 2절에 보면요. 생명의 영의 법이 나옵니다. 이 법은 가장 높은 생명의 법이죠. 생명마다 법이 있죠. 동물, 식물은 식물의 법칙이 있고, 동물은 동물의 법칙이 있고, 사람도 사람의 법에 따라 움직이고 되어 있죠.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사람들과 대하는 모든 법이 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도 가장 뛰어난 생명의 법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받을 때 이 생명을 우리 안에 넣어줌으로 이 법을 우리 안에 놓으셨습니다. 어디? 우리 영 안에. 근데 영 안에서 우리 속부분 안으로 확장되죠. 생각, 감정, 의지, 우리의 마음 각 부분에, 마음의 각 부분이 양심과 생각, 감정, 의지죠. 우리의 속부분 안으로 확장됨으로 이 법이 단수의 법에서 복수의 법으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이 법은 의문에 속한 법과 다릅니다. 율법은 바깥에서 요구하죠. 바깥에서 통제하죠. 그러나 이 생명의 법은 안에서, 우리 안에서 통제합니다. 그리고 바깥의 법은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다주고 생명을 주지 못하지만 생명의 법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므로 이 통제를 받게 해줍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새로운 언약의 새 법을 가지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 법을 더 누리기 바랍니다.